너 우리 경기도의 경기라는 이름이 내년이면 무려 천년이 되는 거 알아?
천년? 천년이라고 하니 왠지 환상 속의 도시 같다.
천년의 해를 맞이해서 경기도에서는 투어를 다니며 우리 도민들의 의견을 모으고 있대.
모아서 뭐하게?
우리의 의견을 모아 정책이 되게 한다는 거지. 단순히 천년이 된 환상 속의 도시가 아니야. 우리의 상상이 현실로 구현되는 곳이야.
대한민국의 심장 경기도. 고려시대부터 불린 경기라는 이름은 어느새 천년이 되었습니다. 천년 동안 대한민국의 심장으로 뛰어온 만큼 경기도민의 목소리를 모아 미래 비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어렵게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 돌아보는 안진걸의 이웃사람 코너입니다. 아, 지난 주말 있었던 종로 여관 방화 사건, 무려 여섯 명의 사망자를 낸 안타까운 사건 다 기억하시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여관이 소위 달방이라고 부르는 장기 투숙객들이 있던 곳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추운 겨울에 더 고생하는 주거 빈곤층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합니다. 참여연대 안진걸 사무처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달방이라는 게 그러니까 월 단위로 여관방에 돈 내고 계시는 분, 장기 투숙하시는 분 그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살아가는 집이라는 거죠.
네.
예전에 우리 사골세락 해서 열 달치 이런 내던 것보다 훨씬 더 열악한 거죠. 그래서 뭐 고시텔, 쪽방, 뭐 쪽방 이런 것도 이제 비슷한데 특히 이제 여관 이런 데가 한 만 오천 원 하루 투숙비가 이만 원 이렇게 되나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한 달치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내고 어, 지내는 분들이 꽤 많다.
예. 네.
다만 그 인원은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는 어디에도 좀 조사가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뭐 쪽방촌이 전국적으로 뭐 한 일만 세대 안팎 된다. 뭐 이런 조사 결과는 있었는데 이 여관집 또는 고시텔을 전전하면서 겨우겨우 살아가는 분들은 얼마나 되는지 우리가 딱 짐잡아도 최소 수만 원, 수십만 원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음. 네.
예, 전국에 그 종로 오가만 가도 이런 여관들 그 화재 참사는 여관이 굉장히 많거든요, 주변에.
아이고. 이런 여관은 또 굉장히 규모도 작잖아요.
예. 예, 규모도 작고 오래돼가지고요. 이번에도 보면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 같은 게 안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현행 법으로도 지금, 어, 작년부터 기존에는 십일 층 이상이 스프링클러가 설치 의무화됐는데 작년부터는 육 층 이상으로 이제 스프링클러 설치가 의무화돼 있단 말이죠.
어. 네. 예, 예.
근데 이 건물들은 대부분 그 전에 지어진 데다가 이 오늘 이번에 화재 참사 난 여관도 보면 삼 층짜리입니다.
그렇죠.
그 주변에도 보면 이 층짜리, 삼 층짜리여서 대부분 육 층 미만이기 때문에 스프링클러도 없고 심지어는 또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는 화재 경보기도 설치 의무 기준이 없었던 거예요.
예, 예. 음흠. 없고, 어.
그래서 화재 경보기도 안 울리고 있어도 안 울리고 뭐 이런 상황이어서 실제 이제 소방서에도 여기 소방점검이 돼 있었느냐, 그러니까 특별 소방점검 시설이 일단 아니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점검 안 한 지 되게 오래된 것 같다.
음.
이렇게 지금 어, 소방청에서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거든요.
네. 이런 달방, 달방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아무리 뭐 쪽방이라 하더라도 보증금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 여관방은 보증금이 없잖아요.
보증금이 어쩌냐면, 예.
그러니까 목돈 없는 분들이 여기 이제 가시는 거죠.
어쩌면 그러니까 그 가난의 기- 그 가난의 정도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보증금도 없이 그냥 정말 힘들게 살거나 아니면 정말 가난한데 잠시 여행을 와 있거나 아니면 일보러 왔거나 잠시 일하러 오는 분들이 이런 달집도 살고 고시텔, 제가 달집은 솔직히 못 가봤는데 고시텔은 가봤거든요, 동네에.
음. 예. 예. 예, 예. 음.
근데 한 진짜 정말 좁은 데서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내고 사시더란데 그래도 고시텔들은 좀 개조도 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소방시설도 많이 갖춰져 있는데 문제는 이런 달집들이 문제입니다. 오래된 여관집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또 아시다시피 그 입구가 다 좁습니다.
예, 예. 네.
소방차가 들어갈 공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대적인 점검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매일처럼 허망하게 죽어나가는 거 이거 우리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뭐 조금 아까도 언급한 고시텔, 쪽방 이런 건 그래도 통계라도 잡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여관의 달방은 통계조차 없다.
예.
지자체나 정부도 실태 파악조차 안 되고 있다.
결국은 가난한 사람들만 자꾸 죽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요. 네. 이건 좀 문제가 있잖아요. 예.
뭐니 뭐니 해도 이 주거 빈곤층의 대명사 하면 바로 동자동 쪽방촌입니다.
예.
이 쪽방촌에 거주하시는 분 한 분 좀 연결해서 어떠신지 좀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무려 십사 년간 지금 동자동 쪽방촌에서 살고 계신 분이에요. 이태현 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엄청 추운데 지금 거긴 어떻습니까? 뭐 여쭤보기도 참 죄송하네요.
아, 여기는 남산이 바로 위에 있어갖고요.
예.
굉장히 춥습니다.
방에 무슨 난방시설 같은 게 있나요?
방에 난방시설이라고는 바닥시설밖에 없죠.
바닥에 그러니까 뭐 연탄 같은 게 뗄 수 있어요? 아니면 그냥 전기장판 같은 거예요?
아, 저, 전기장판이죠.
딱 전기장판.
네, 예.
그럼 공, 공기조차 데펴지지 않잖아요. 전기장판 가지고는.
그렇죠. 방 안에 훈훈한 기는 없지요.
그냥 그 장, 장판 위에 이불 뒤집어 쓰고 계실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예.
아이고. 이태현 씨는 무려 십사 년째 지금 거기 계시다고요?
예.
어떻게 거기 들어가시게 됐어요?
아, 저는 이제 예전에 노숙을 하다가, 아, 좀 길에서 쓰러져 갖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시민사회 도움으로다가 방을 얻어줘 갖고 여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예, 아하, 예, 예.
예.
지금 동자동 쪽방촌에 모두 몇 분 정도 계시죠?
어, 지금은 저희가 이 년 전에 전수조사했을 때 천이백 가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어, 천이백 가구 많군요.
예, 많습니다.
그 대부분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시죠?
기초생활 수급권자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아, 그리고 이제 일용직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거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이 팔십 퍼센트로 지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이 겨울나기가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건물들이 너무 오래돼, 노후화돼 갖고 이게 방수 처리가 잘 안 돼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벽을 바람이 때리면은 방으로 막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고 그래요.
예. 아.
아, 그 정도로 심한 건물들이 좀 오래된 건물들이 많아갖고 좀 사는데 조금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네. 바람이 숭숭 들어오고 바닥은 전기장판 딱 하나밖에 없고 화장실도 밖에 나가서 이용해야 되고.
예. 예, 예. 화장실은 밖에 나가서 이용해야죠. 공중 화장실이라 뭐 씻을 곳도 없고 세면실 하나 있는 데서 한 층에 한 열두 가구가 그 세면실 하나를 갖고 이용을 해야 되니까 아, 또 거기서 밥도 해 먹어야 되고 그러한 곳이라고 열악한 곳이죠.
예. 예. 네. 예. 그 세면실이나 거기서 물을 데피는 건 뭘로 데핍니까?
뭐 물 데피는 거는 무슨 뭐 커피보틀이라든가 밥솥 이런 걸로 데펴서 사용하고 있죠.
예. 예. 기초생활수급 받으시는 이태현 씨도 기초생활수급자시죠?
예, 예.
그러면 한 달에 얼마쯤 받으시는 거죠?
지금 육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쪽방에 들어가는 돈이 얼마입니까?
어, 한 달에 방세 평균적으로 이십삼만 원 내면은, 어, 전기세나 이런 거는 다 포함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사십만 원 갖고 생활을 하는 거죠.
네, 네.
거기에 뭐 고-, 전화도 있고, 또 뭐 여러, 예, 이런 거 공과금 내고 나면은 뭐 실질적으로 저한테 쓰여지는 거는 뭐 한 돈 삼십만 원?
전화비 같은 거. 네. 예.
그래갖고 이제 뭐 문화생활이라는 건 없고, 그냥 방에서 먹고 지내는 거죠.
뭐 그냥 그러니까 식비로 쓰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겠군요.
예. 이론도 없죠.
네.
모자르죠.
네, 네.
그, 그러니까 나돌아다니지 못하는 거예요.
음.
방에서만 살아야 되고, 그냥 가까운 요 밖에 한번 바람 쐬러 나갔다 오는 거.
네.
그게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음. 딱 일주일 전 지난 십칠 일에 그 돈의동 쪽방촌에 불나서 주민 한 분 돌아가셨다는 소식 들으셨죠?
예, 예. 제가 지금 돈의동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에, 저희가 음식 지원하는 분인데, 어.
네. 아, 이렇게 이웃에 있는 쪽방촌에 네. 음식 지원 같은 봉사활동도 하시는군요.
예, 예.
네. 그, 그나저나 동자동 그 쪽방촌 같은 데 화재 한 번 발생하면 큰일 아닙니까?
큰일이죠. 그러니까 서로가 조심해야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은 겨울에 서로가 조심하자고 많이 이렇게 주변에 알리고 하는 편입니다.
네. 뭐, 서울시나 정부 당국에 좀 요청하실 사안이 있다면요.
어, 겨울철도 그렇고 여름철도 그렇고 좀 불이라든가 이런 거에 좀 대적할 수 있는 이러한 건물 좀 시설 좀 보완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저희들은 소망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런 게 되지 않고서는 아무리 사람이 저거 한다고 해도 노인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무방비 상태에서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는 좀 시설이라든가 뭐 스프링클러라든가 뭐 이런 것도 좀 달아줘서 사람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무슨 저게 좀 마련이 돼야 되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그 건물들이 하나하나가 다 주인이 있는 사유재산이죠.
사유재산이죠.
근데 시가 좀 지원해 줄 테니 그 리모델링이라도 하자 뭐 이런 움직임은 없습니까?
그런 움직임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시에서. 네.
아, 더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겠습니다. 아, 이 추위에 정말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태현 씨 함께 만났고요. 안진걸 처장, 이런 곳에서 살려면 어떻게 사시겠어요?
예. 정말 죄송하게도 저는 못 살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예. 저희도 그 쪽방촌 체험이라는 걸 통해서 기초생활수급여로 어떻게 이분들이 살 수 있나, 이런, 그래서 기초생활수급도 늘어나야 되고 그 쪽방촌의 실태도 개선돼야 된다는 캠페인을 계속 해왔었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뭐 하루 정도 저도 자본 적은 있는데 정말 살기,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또 말씀하시잖아요.
예.
이런 곳이 오히려 화재에 취약하다고 다닥다닥 붙어 있고, 어, 소방차 들어올 수도 없는 막 언덕배기가 좁은 길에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저 동자동도 저도 몇 번 가봤거든요.
그렇죠.
동자동 사랑방이라고 하는 그 시민단체 후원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 방금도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데일수록 오히려 스프링클러나 화재 경보기나 소화기 시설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음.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정부나 지자체가 가난한 사람, 부자들은 어떻게 보면 다 알아서 그런 거 잘 설치하시잖아요.
음.
가난한 동네에 의무적으로 설치하게 하고, 뭐 건물주도 일부 내게 하고 필요하면 지자체도 지원하고.
건물, 건물주들이 근데 별 관심이 없는 거?
잘 안 하려고 하겠죠.
어.
하니까 그래서 저는 지자체가, 예를 들면 우리 길 가다가 화장실 들어갔는데 마음 급해서 들어갔는데 문이 잠가져 있었고 막 낭패 본 적이 많잖아요. 근데 요즘에 지자체에서 개방형 화장실이라 해서 일부 좀 지원해주고 건물주들도 이렇게 마음씨 좋게 화장실 개방해주는 제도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좀 더 정부나 지자체가 어, 건물주를 위해서도 이건 필요하다.
예, 예. 음.
화재 나고 그러면 건물주들도 굉장히 손해잖아요. 그 너무 그 인명피해라는 이런 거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고.
예, 예.
서울만 해도 지금 쪽방촌이 사백, 사천 개 안팎이거든요.
음.
전국적으로 아까 말한 것처럼 일만 개 안팎으로 추정되고 있고, 거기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해도 삼, 사천 명입니다. 서울만, 서울 기준으로만요.
네.
예.
그 일각에서는 아예 그런 쪽방촌 건물들을 시나 이런 차원에서 아예 사가지고 리모델링을 싹 해서 저소득층 주거용으로 좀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없느냐는 얘기도 나오던데 그거 어려운가요?
예. 예. 그 이야기 나옵니다. 그래서 실, 예, 실제로 그래서 시가 일부 지원해가지고 저렴 쪽방 임대라고 해서 백오십삼 호 정도는 만들었다고 해요. 조금 리모델링 해가지고, 예, 깔끔하게 내, 이렇게 다시 제공하는.
백오십삼 호? 어, 어허.
근데 뭐 그런, 그래, 저는 굉장히, 음, 건물주들과 잘 논의가 돼서.
근데 건물주들이 안 팔라고 그러겠죠, 또.
맞습니다. 예.
아,
왜냐하면 지금 꼬박꼬박 어찌했던 월세 이십에서 삼십씩 들어오거든요.
월세가 들어오는데, 예, 예.
이런 게 있고. 그래서 에스에이치공사에서도 또 백일 호 정도를, 어, 쪽방촌에 주로 사는 분들을 위해서 제공하는 게 있고요.
조금씩 하긴 하는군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빨, 어, 그다음에, 어, 저기 다섯 개 쪽방 상담소 있습니다. 서울에만 해도. 거기서도 지금 한 백오십 개 안팎의 그런 임대주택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있는데 문제는 지금, 어, 빈곤단체들 에스에이치, 서울시와 에스에이치가 제공하는 백일 호 임대주택 백일 개, 이 중에 삼십 개, 삼십여 주민밖에 아직 입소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 그걸 제대로 지금 홍보도 안 돼 있고 다섯 개 쪽방 상담소 중심으로만 공급을 하니까 거기에 연결이 안 돼 있는 주거 빈민들이 못 그걸 접하지 못하고 있고 거기에 임대료를 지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겨우 내고 사는 사람들한테 임대를 못 낼 가능성이 높다는 편견을 가지고 임대료를 삼백만 원 정도로 서울시가 지금 보증금을 예, 예, 이렇게 책정했다는 겁니다.
음, 왜요? 예. 예. 어. 네. 네. 예. 보, 보증금을, 아.
근데 지금 이분들 방금 말씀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삼백만 원 없으니까 여기 살고 있는 건데 그걸 보증금 요구하니까 얼마 전에 그래서 홈리스 행동이라고 하는 바로 이제 이런 쪽방촌이나 주거 빈민을 돕는 단체들이 있거든요.
삼백만 원 없는 분들이, 그러니까요. 어.
홈리스 행동, 빈곤사회연대 이분들이 지금 서울시 앞에서 또 동자동 사랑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서울시 주거 취약계층 대책이 지금 잘못되고 있다.
음. 네.
파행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네.
어, 강한 규탄 기자회견도 일월 이십이일 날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는 아예 이 시나 주택공사나 이런 등등에서 임대주택을 많이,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지어가지고 부담 없이 이런 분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받-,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만약 거기까지 안 되면, 어, 이런 쪽방촌 자체를 건물주와 협의해서라도 리모델링해서 보완하고, 뭐 바람 숭숭 들어오는 것만큼은 막아야 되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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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리모델링 해가지고, 예, 예. 안전하고 따뜻하게만 자면 되거든요, 일단요. 안전하고 따뜻하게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분들이 무슨 대규모 공공임대주택을 요구하는 큰 규모도 아닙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 열 평 안팎이라도 제공되면, 지금 쪽방촌은 사실 뭐 두세 평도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대책이 필요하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쪽방촌이나 쪽방촌 주변에, 왜냐하면 거기에 생활 공간이 있고 일자리들이 또 연결되어 있거든요.
음. 일용직 하시는 분들 근처에서.
예, 일용직도 있고 폐지를 줍는 분들도 있고 뭐 고물을 줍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디 멀리로 또 가라 그러면 그런 적응도 안 되고 일자리가 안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동네는 그 주변에 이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저렴, 그러니까 어, 리모델링한 쪽방이든 아주 저렴한 임대주택이든 이런 게 이제 절실한 상황이죠.
네. 지금 방금 폐지 줍는 분 이런 말씀하셔서 생각나는 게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폐지 줍는 노인 전국 단위로 실태 조사를 하겠다고 나왔는데 이게 처음 하는 조사랍니다.
예. 예, 처음 하는 조사입니다. 지금 아까 우리 달집에 사는 분들 규모도 지금 안 나와 있고, 화, 안전대책도 미비하다 했는데, 그동에 기존의 그 선행 연구를 보면 지자체마다 막 이렇게 주장하는 폐지 노인을 합쳐보면 작게는 팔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칠십오만 원까지 된다.
어,
이렇게.
어, 그렇게 많아요.
그냥 우리가 노인 빈곤율이 일 위 국가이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청취자 여러분, 저는 호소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 어, 세금 많이 걷잖아요. 일 년 예산 사백조도 넘거든요, 지금. 좀 이런 데 많이 좀 대책을 썼으면 좋겠는데, 근데 최근에 어쨌든 그 보건복지부에서 설문조사 해본 거 보면 한 십만 명 정도로 또 추정된다는 굉장히 수치 차이가 크죠.
뭐 종잡을 수가 없어요.
예, 설문조사 해보니까 노인분들께서는 십만 명 정도로 추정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자체라든지 이렇게 주장하는 거 다 합쳐놓으니까 팔십만에서 백칠십오만까지 된다는데 이렇게 되면 대책 자체를 못 세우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얼마나 되고 그중에서 정말 생존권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일부는 소일거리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소득도 일부 다를 수가 있고 또 기초생활 수권자인지 아닌지 노, 기초 그다음에 기초연금 대상인지 아닌지가 정확히 조사가 돼야 거기에 맞는 알맞은 대책이 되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정부나 지자체의 복지 대책이 지금도 훨씬 더 강화돼야 된다.
그렇죠.
예.
안진걸의 이웃사람, 오늘은 달방, 쪽방 이런 데 사시는 분들 이 추운 날씨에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이런 취지로 방송해 드렸습니다. 안진걸 사무처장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